반갑습니다. 펩트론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펩트론이 칠 퍼센트가량 올라가면서 그래도 우리 주주분들 마음에 쏙 드는 상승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반등세를 보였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하락 추세는 여전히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펩트론은 단기간에 악재가 있습니다. 네, 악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이 악재 알아두시고, 그리고 이 악재가 끝나면은 펩트론은 다시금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풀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댓글로 응원이라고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힘이 나니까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펩트론은 유상증자를 진행한 기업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천이백억에 대해서 유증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유증을 참여하는 부분도 최대 주주가 오십 퍼센트를 참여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유증 오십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유증까지는 그래 이해했어요. 왜? 자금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공장을 세워야 되는데 자금력이 부족해서 유증을 받은 건 이해해. 하지만 중요한 거는 뭘 추가적으로 하죠? 블록딜까지도 진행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블록딜은 지금 구월, 아니 팔월 이십사일로 이제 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개정이 되었기 때문에 블록딜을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 돼? 당연하게 한 달 전부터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예상되는 타임라인은, 블록딜에 대한 타임라인은 우리가 예상치로는 당연하게 어, 구월 삼십일부터 이제 시월 십일일 사이에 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생각보다 어, 우리가 지금 예상을 하는 건데 다음 달 십일일 전까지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사실을 좀 알고 계셔라. 한마디로 구월 삼십일부터가 아니라 어, 구월 이제 아, 팔월 삼십일부터 이제 구월 십일일까지 어, 블록딜에 대한 공시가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주주분들은 이 공시가 나오기 전까지 기다려야 된다. 어, 블록딜은요, 대체적으로 시-, 할인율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매기면서 블록딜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꼭 고려를 해봤을 때는 블록딜 나오면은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이때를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우선은 여기까지는 악재입니다. 근데 이것이 끝나면요, 결국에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자, 우선은 펩트론이 빅파마들에게 어, 물질 이전 계약을 한 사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우선은 타임라인을 우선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 유월에 물질 이전 계약을 논의를 합니다. 티엠에이라고 엠티에이죠. 네, 죄송합니다. 엠티에이라고 물질 이전 계약을 논의를 하고요. 그리고 티엠에이가 팔월 달에 이제 계약이 완료가 됩니다. 자, 우선은 텀 시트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진행을 했는데 이제 이십삼 년도 십일월에 일라이릴리가 실사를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뒤로 텀 시트이 나오진 않았어요. 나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이십사 년도 일월 달쯤에는 텀 시트에 대한 부분이 수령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추정을 해볼 수 있겠고, 더군다나 이번 연도 이월에는 무균주사제 완티, 완제의약품에 대해서 생산을 성공하면서 어, 공장까지 갖출 수 있는 능력까지 보유를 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번에 유증을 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과연 지금 공장 생산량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두 배로 뛰어넘을 만큼 유증을 할 필요가 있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돈은 없는데, 돈은 없는데 그래도 지금 수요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수요를 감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공장을 늘린 것이다. 우리가 공시를 잠깐 살펴보면요. 자, 위, 유증에 대한 일정적인 부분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투자 기간은 유월부터 진행을 했어요. 이번 연도 유월. 그리고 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완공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팔월 달에는 현재 견적서를 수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착공은 내년 삼월부터 진행이 됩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 건축에서 근무를 하시는 종사자분들은 당연하게 이게 얼마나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건지 아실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공장을 빨리 세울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의문점을 떠올려 봤을 때는 일리아 릴리에 대해서 당연하게 뭘 뜻하죠? 당연하게 저는 일리아 릴리가 어느 정도 어, 생산에 대한 부분을 요구를 했다라고 추정을 해볼 수 있겠다. 그러면은 지금 계약이 나오게 되면은 당연하게 일리아 릴리의 제파운드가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 당장 악재에 우리는 기회를 보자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블록딜이 나오게 되면은 그 상승세를 가파르게 보여주었던 알테오젠마저도 이십 퍼센트가 빠졌던 기억이 있는데 어, 분명하게 펩트론도 이것을 피해갈 수는 없을 것이다. 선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하기에는 무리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도 우리가 블록딜에 대한 공시가 한 달 전부터 나오게 되니까 언제까지? 다음 달 십일 일 전까지, 그때까지 우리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부터 우리가 추가 매수를 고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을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하시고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지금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기다렸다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 어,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습니다. 뭐 정보가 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부분까지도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정정을 할 예정이니까 혹시 제 말에 틀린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 당연하게 알, 댓글로 남겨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펩트론이 정말적으로 일 개월에 대한 지속형 주사제가 얼마나 메리트가 있는지를 알고 있어요. 자, 중요한 거는요, 지금 매주 매주 비만 치료제를 주사로 꽂고 맞아야 되는데요. 사실 이게 얼마나 귀찮은 건지 아실 겁니다. 일주일마다 병원을 가서 내가 이걸 맞아야 돼? 더군다나 외국 같은 경우에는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병원이 멀어요. 병원이 멀기 때문에 더 귀찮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처럼 인프라가 잘 돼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일 개월에 대한 주사제가 나오게 될 경우에는 인기가 폭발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펩트론의 스마트 대포에 대한 플랫폼은 좋은 기술력입니다. 좋은 기술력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지금은 오히려 블록딜에 대한 악재를 우리가 기회로 포착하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 꼭 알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만약에 공시가 나오게 되면 당연하게 그 할인율까지도 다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어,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위안이 된다, 안심이 된다, 또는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어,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당연하게 제가 항상 어, 영상 매일같이 찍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남겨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왼쪽 편에 이건 무엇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입니다. 어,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받아가시면 되고요. 금전적인 요구 안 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어, 링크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문자 보내기 링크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하나는 소통방 입장 링크니까 입장 링크 통해서 링크 클릭하셔서 채널 들어가기 누르시면은 입장 요청이 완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 매일같이 찍어드릴 예정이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